안녕하십니까. 시월 십육일 문백뉴스입니다.
엠비에스 뉴스.
안녕하십니까. 시월 십육일 문백뉴스입니다. 이번 주 소식입니다. 시월 십일일 월요일에는 사 학년의 현장체험학습이 있었습니다. 시월 십일일 월요일부터 시월 십오일 금요일까지 오 학년의 흡연 예방 교육이 있었습니다. 시월 십오일 금요일에는 삼 학년의 기초학력 진단 검사가 있었습니다. 시월 십육일 토요일은 토요 휴업일이었습니다. 다음 주 소식입니다. 시월 십팔일 월요일은 환경도서 독후감 쓰기 대회, 시월 이십일 수요일에는 육 학년의 중간학력평가가 있습니다. 시월 이십일일 목요일부터 시월 이십오일 월요일까지 사 학년의 흡연 예방 교육이 있습니다. 시월 이십이일 금요일부터 시월 이십사일 일요일까지는 육 학년의 수학여행이 있습니다. 장소는 경주입니다. 두 번째는 사자성어 시간입니다.
희로애락, 기쁘리 성넬로, 슬프레 즐거울락. 기쁨과 노여움, 슬픔, 즐거움 등의 온갖 감정을 나타낸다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 주변에는 많은 희로애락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문백 친구들은 언제나 활기차게 살아갑시다. 따라해보세요. 희로애락. 다시 한번 따라해보세요. 희로애락.
세호야, 재미있었니?
예, 아빠.
당신은 어땠소?
오랜만에 좋은 연극을 봤어요. 마지막에 헤어졌던 두 사람이 다시 만나는 장면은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나도 그렇소. 이 연극에는 인간의 희로애락이 잘 표현되어 있더군.
맞아요.
아빠, 희로애락이 뭐예요?
음, 희로애락이란 기쁨, 노여움, 슬픔, 즐거움에 사람의 온갖 감정을 말하는 뜻이란다.
아, 그렇구나. 세 번째는 문백 캠페인 시간입니다.
착하기로 가야지.
네 번째는 따뜻한 동화 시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돌발 퀴즈 시간입니다. 지난주 정답은 아카데미였습니다. 지금부터 정답자를 추첨하겠습니다. 정답이 틀립니다. 다시 추첨하겠습니다. 정답자는 오 학년 육 반 엄예지 학생입니다. 이번 주 돌발 퀴즈 문제입니다. 로봇 특검 부인은 네모이다. 정답을 아시는 분은 종이에 학년 반 이름을 써서 방송실 앞 퀴즈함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지난주 정답자와 오늘 정답자는 육 학년 일 반 교실로 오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시월 십육일 토요 문백방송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시월 십육 일 문백뉴스입니다.